안녕하세요. 오늘도 또 찾아왔습니다. 금연이 궁금한 궁금이입니다. 네, 담배를 서서히 이렇게 줄여나가는 것과 아니면 오늘부터 딱 끊겠다 해서 한 번에 끊는 것과 어느 것이 더 좋을까요?
음, 음, 음. 어느 게 좋을 것 같아요?
어, 저는 둘 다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둘 다 어려울 것 같아.
네.
맞아요. 둘 다 어렵다는 게 맞는데 대부분 흡연자들은 서서히 줄이기를 원하죠. 어, 왜?
그렇죠.
당장 끊으면 내일부터 못 피우면 너무 서운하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 음, 오늘은 내가 스무 개를 폈는데 내일은 한 열여덟 개만 피고 그 다음 날은 한 열일곱 개 이렇게 예를 들어 하루에 한 개씩만 담배를 줄인다고 해도 사실은 한 갑 피는 사람이면 이십 일이면 딱 끊을 수 있잖아요.
불안하죠. 네, 아주 이상적이죠. 네.
어, 그렇게 하고 싶어요, 보통.
네.
근데 이상하게 그런 연구들을 그동안 많이 했거든요. 금연 방법으로 이렇게 해보세요, 저렇게 해보세요 해봤는데 그렇게 하면 대부분 성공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.
아,
아, 왜 그런가 보니까 아, 이게 흡연자들은 본인이 피워서 흡입할 수 있는 니코틴의 양이 정해져 있어요.
아, 왜 그럴까요?
어느 정도. 하루에 내가 요 정도 니코틴을 들어와야 내가 이제 삶이 잘 유지되고 중독 그 금단 증상도 없이 지나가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스무 개에서 열여덟 개, 열아홉 이렇게 조금씩 줄여나갈 때 처음에는 괜찮아요. 근데 그게 이제 어느 레벨 이하로 떨어지면
부족하죠.
굉장히 힘들어져요. 그러니까 이제 비유를 하자면 이런 거예요.
네.
내가 보통 하루에 밥을 한, 한 공기 반을 꼭 먹는 사람인데, 어, 밥을 그냥 한 삼분의 일 정도 푸다가 만 정도 밥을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몇 숟가락 먹으면 밥이 없고, 그러고 나면 배가 더 고프고 이거 주, 이거 뭐야 준 것도 아니고 뭐 배가 부르지도 않고 이렇게 되죠.
아, 그럼 누구라도 힘들겠네요.
그렇죠.
네.
그러다가 참았다 먹으면 밥을 뭐 더 먹게 되죠.
네.
어, 그런 현상이에요. 그래서 담배를 서서히 줄이면 줄일수록 점점 더 니코틴 갈망이 커진다.
음,
아, 그렇게 표현하거든요.
음,
그래서 담배가 더 맛있어지고 결국 한 다섯 개 이하로 줄이기는 굉장히 어렵고요.
네.
조금 버티다가 스트레스 조금 받으면 도로 처음 원상태로 확 돌아갑니다. 아, 그래서 그 방법보다는, 어, 그냥 금연 디데이를 정하는 거죠.
아,
내가 일월 일일부터 또는 내 생일부터 끊겠다 그러면 그 전날까지는 쭉 자기 피던 만큼 끄다가 당일날 그냥 한 방에 딱 끊는 거.
네.
담배 싹 버리고 라이터도 싹 버리고 재떨이도 싹 버리고 딱 끊는 거.
아, 네. 그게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.
그게 더 성공적이에요. 어, 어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물론 그거보다 더 좋은 방법은 패치를 붙이거나 약을 먹거나 하는 거지만 자가금연 방법도 이제 해볼 수 있거든요.
음,
그것도 성공률이 낮긴 하지만 있는데 어쨌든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비교한다 그러면 단박에 끊는 것이, 그쵸, 서서히 줄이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다.
하루에 딱 끊는 것이 효과적이다.
그렇게 돼 있습니다.
네.